I just can't let you go. Lord knows that I've tried to. You said I was the only one. No one likes me.
여러분 안녕하세요, 홍연입니다. 오늘은 사이러스를 만나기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time attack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You made this mess and left me with the pieces.
build는 이번에 올린 시체 불덩이 build로 하겠습니다.
Now I wanna burn all the bridges between us.
그럼 얼마나 걸리고 무엇을 먹었는지 함께 보시죠.
I can't focus.
저는 주로 지도상의 네 군데를 주로 돕니다.
I've been
한 군데에서 뜰 때까지 계속 돌다가 여기에서 잡으면 바로 옆에 있는 지도를 선택해서 돕니다.
I just
그럼 한번 얼마나 걸리는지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시작합니다.
I just need to clear my head.
아무리 바쁘더라도 해줄 건 해줘야죠.
I've been stuck on your memory, but it's not like I need it. And we may have some history, but we don't have to repeat it. You made this mess and left me with the pieces.
첫 번째 대속자 만나러 갑니다.
Now I'm gonna burn all the bridges between us. I can't focus, I can't forget. I've been thinking too much lately. I just need to clear my, I just need to clear my head. I just need to clear my head. I just need to clear my head.
와, 일 빌, 이 build는 무적, 뭐야? 뭐지? 잘 먹겠습니다. 아이고야. 뭐지? 급하더라도 할 건 하고 가야죠.
드디어 두 번째 보스네요. 아, 드디어 세 번째네요. 거의 삼십오 분에 한 번씩 띄우는 것 같은데 원래 이 정도인가요? 와, 장난 아니네요 이거. 아, 여러분 드디어 마지막이네요. 와, 진짜 너무 안 뜨는데. 음, 이게 빠른 건지 늦은 건지 잘 감이 안 와서 그러는데 다른 분들은 어떻게 더 빠르게 잡으시나요? 만약에 좋은 정보가 있으면 같이 공유 좀 합시다. 어, 오늘 이게 두 번째 사이러스인데 과연 뭐가 나올지 한번 잡아볼게요. 아, 이번에도 안 죽고 잡아야 되는데 잘 되려나 모르겠네요. 안 죽고 잡아야 되는데.
아! 첫 번째 죽음. 아, 큰일 났네. 오! 아!
Echoes of your words crashing into me.
저기 불기둥이 생기면 들어가는 게 좀 되게 애매해요. 저기 머니 닿으면 피가 깎이니까 가까이 가지도 못하겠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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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여러분, 안 되겠습니다. 아고니로 올게요. 여러분, 아고니로 왔습니다. 오늘 진짜 너무 죽어가지고 아마 와, 오늘은 좀 안 되는 날인가 봐요. 절대 못 잡을 것 같아서 확실히 잡기 위해서 아고니로 왔습니다.
어, 역시 사이러스는 아곤입니다. 아, 되게 이게 진짜 오늘 진짜 제가 너무 많이 죽어가지고 안 되겠더라고요. 아, 오늘 어? 부자네요. 무슨 일로? 그럼 마을로 고! 오늘 이렇게 두 번의 사이러스를 잡아보았는데요. 정말 오늘 시체 불덩이로 잡아드리고 싶었지만 오늘 손이 제 맘 같지 않네요. 하도 죽어서 안전적인 아고니를 뜻밖의 소환하게 되었네요. 죄송합니다. 그리고 두 시간 이십 분이라는 시간이 평상시와 똑같이 사냥한 시간입니다. 맵 안에 있는 컨텐츠 모두 했고요. 제 생각에는 생각보다 오래 걸렸다고 생각이 드네요. 이렇게까지 안 뜰 줄은 몰랐어요. 시간을 재고 하는 게 아니라서 이렇게 오래 걸릴 줄은 처음 알았네요. 하지만 두 시간 동안 나름 수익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나눔을 해드릴까 합니다. 오늘의 나눔의 아이템은 바로 각성자의 오븐입니다. 필요하신 분은 댓글을 남겨주시면 한 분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